페이지 몇 쪽이죠?
칠십삼.
페이지 칠십삼.
칠십삼.
칠십삼 아니야? 아이, 삼십, 삼십오잖아.
누가 칠십삼이었어요?
삼십오.
얼마나 쌍나냐 개새끼.
육십, 육십일 번부터 할게요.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합니다. 조용.
그리고 보자.
육십일 번.
네.
육십일 번. A와 B 마이너스, A와 B 마이너스, A, 교 B가 공집합이래요.
어딨다. 뭐더라?
얘가 성립하려면 반드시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네.
이거?
그러면, 그러면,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이거 좀 빨리 푸는 방법 알려줄게요.
진짜요?
우리 요거 알면 돼요. 어떤 A 집합에서 B를 집합을 뺐더니 공집합이 됐대.
응.
어? 이거 개념이야, 개념. A 빼기 B를 했더니 공집합이 됐다는 얘기는 A가 반드시 B 안에 있어야 돼, 그지?
네.
홀랑 빠져나갈 거 아니야, 그래야. 이해합니까? A에서 B 뺐을 때 공집합이 되려면은 B가 A를 포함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뒤에 게 다 A를 잡아먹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A에서 B를 빼면 공집합이 되지. 그렇지 않아요? 어? 얘네들 봐라.
A에서 B를 빼면
맞아요.
저 남자.
어, 어.
A에서 B를 드러내면은 남는 게 있어?
남는 게 없잖아.
A가 이렇게 있고요. 봐봐요. B가 이렇게 있으면 A에서 B를 빼면 뭐가 남어? 이만큼이 남지.
네.
A에서 B를 빼니까.
네.
근데 내가 지금 만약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아, 그러네.
A에서 B를 빼면요? 이만큼이 남겠죠.
어,
그치?
둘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래 안 그래? 그렇죠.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A랑 B랑 같아도 돼요. A랑 B랑 같아도 돼요. 그죠? 이거 아니면 이거밖에 없어요. 얘가 공집합이 되려면. 이해합니까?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네.
그럼 따라서 자, 요 개념 갖고 얘를 바라보는 거야. 찬영 이해 같이? 그럼 얘에서 얘를 뺐더니 공집합이 됐다는 얘기는 A 합 B가 A 교 B에 일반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가 맞는 거야. 그지? 근데 A 합 B랑 A 교 B랑 어떤 게 더 커?
A가
A B.
얘가 더 큰 거 아니야? 그지? 큰 게 작은 거보다 들어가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따라서 될 수 있는 경우는 A 합 B하고 A 교 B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맞어요? 이 경우밖에 안 된다고.
네.
그렇잖아요. 그죠?
네.
합집합, 교집합 알아?
아니요?
어, 축하해. A가 있고 B가 이렇게 있을 때요. A 합 B는 이만큼 합쳤다는 얘기, 이만큼이 A 합 B고 A 교 B는 겹치는 뭐 교점 있죠, 교점.
이렇게.
어, 이 부분을 A 교 B라고 얘기하거든, 이 부분을.
이게, 이게 합집합이에요.
어. 어, 그렇지. A 합집합은 이렇게 나타내고요. A 교 B는 이렇게 나타내거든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그럼 따라서 일반적으로 A 합 B가 더 큰 거야, A 교 B보다. 그치? 근데 큰 놈이 작은 거 안에 포함되는 게 말이 안 되거든? 그럼 이거밖에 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찬영아 뭐랑 뭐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A랑 B랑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은성 알겠어? 이래야만 얘가 성립하고요. 얘가 성립하고요. 얘가 말이 된다고요. 어떤 논리 때문에? 지금 쫙 설명한 이 논리 때문에. 알겠어?
네.
너 태경이 나와서 설명하라 설명할 수 있어?
아니요.
근데 장난질이야.
네.
봐. 그 다음 육십이
이,
번 볼게요. 육십이 번. 정답은 그래서 일 번입니다. 일 번일 수밖에 없었어요.
쌤을 못 봤어요.
육십이 번 볼게요. 지웁니다. 육십이 번만.
음, 여기까지 하면 끝인가?
육십이 번.
티크이
문제 한번 볼게요.
평화스
누가 문제 좀 좀 볼게요. 육십이 번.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을 고르래요. 가장 시험의 전형적인 문제고요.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안 되는 걸 고르라는 얘기예요.
이거
그죠?
아, 저거.
기역, 니은, 디귿을 할 건데 봅시다. P땡땡 뭐라고 돼 있어요? P땡땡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입니다. 하나 나와 있고요. Q땡땡 에이 영, 에이비랑 같습니다. 네, 나와 있고요. 니은 다 쓰고선 볼게요. 니은에 P, A, B, 에이비가 음수, Q, A 음수 또는 A 음수 또는 B 음수. 그 다음에 디귿 P 땡땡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영, Q 땡땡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영. 하나씩 찾아볼게요. 따져볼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영이면요. 얘가 같은 말 뭐라고 했어요? A가 영, B가 영밖에 없다고 했죠. 그죠?
네.
얘가 영이라서 A, B가 같습니까? 이거 맞아요?
네.
맞아요?
맞죠?
맞습니다. 어. A가 영이고 B가 영이란 얘기니까, 그지?
당연하죠.
이 말은 얘야, 그지? 그럼 따라서 A, B가 같습니다. 맞잖아요, 그죠?
네.
근데 A랑 B랑 같다고 해서 얘가 늘 영인가?
아니요.
아니죠.
아니요.
정답이에요.
백이랑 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오십, 오십도 있어요. 많잖아요.
그렇죠. 오십만 오십만
뭔 말인지 알겠어? 한 번 더?
일억 오천 되는데.
너. 알겠어? 태경 알겠어?
네.
어. 그 다음에 에이비 곱한 게 음수는요, 하나밖에, 어, 두 개밖에 없네요.
두 개죠.
그죠? 양수, 음수던가, 음수, 양수던가. 음수, 음수 곱하면 양수가 돼요. 그죠?
네.
양수, 양수 곱하면 양수가 돼요. 그러니까 음수, 양수던가, 양수, 음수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에이비 둘 중에 하나 음수인 거 맞잖아요. 그죠?
네.
음.
맞네요, 이거. 맞습니까? 그 다음에 A 또는 B가 음수이면은 얘 맞아요?
네.
틀려요.
아유.
또는이란 얘기는 둘 다 음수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아,
알겠죠? 어.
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P 볼게요. P 세 번째 거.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A 세제곱 B 세제곱이 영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영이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영입니다. 최윤석 오엑스 오엑스 오? X? 오? 장난이지 나랑? O입니까 X입니까? 하나만 찍어요. O예요 X? 빨리 찍어봐요. 아, 그렇지. 정답이죠. 그게 O예요. 어, 설명해볼게요. 어? 개새끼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다 들어갔는데 지금? 봅시다. 친구한테 막말 좋아. 봅시다. 얘는요, 인수분해합니다.
질문만 해가지고.
인수, 자, 집중.
A 마이너스 B
인수분해할게요. A 마이너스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요, 얘를 A 마이너스 B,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영 이렇게 된다고요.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근데 얘는 죽어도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아
왜냐면은 판별식을 써봐도 좋고요. 와, 어, 완전식을 고쳐봐도 그렇고요. 나오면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가능한 거는 A, 얘가 영일 수밖에 없습니다.
A는
즉 A랑 B랑 같습니다. 이거밖에 안 돼요.
음.
이해하죠? 얘가 의미하는 건 이쪽 좀 분석 좀 할게요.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라서 A가 B이던가 또는 A가 마이너스 B면 돼요. 성민아 알겠냐 무슨 말인지?
네.
이해합니까? 따라서 얘이면 얘입니다. 어 있네요. 그죠? Thank you. 태희 알겠어?
네.
얘이면 얘입니다. 돼요? 안 돼요? O야 X야?
나
X예요. 그죠? 얘 때문에 얘가 반례가 되는 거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거예요. 영상 알겠어? 이제 너 시킬 거야. 정신 바짝 차려. 그 다음 육십삼 번 갈게요. 육십삼 번.
쌤, 내가 이제 쌤이 얘한테도 화내는데
네. 어, 화 안 내는데? 어, 화, 화낸 적 없는데?
난 모르지.
P 땡땡 Q 땡땡 R 땡땡. 그래서 이래서 화내는 거야. <laughs> 저때가 A 마이너스 B 이렇게 볼게요. 음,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 뭐라고 돼 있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돼 있고, 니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기역부터 이제 기역을 하기 전에 쓸 수 있는 것들을 다 한번 써볼게요. 좀 풀어볼게요. 얘를 P가 의미하는 게 뭔지, Q가 뭘 의미하는 게 뭔지, R이 의미하는 게 뭔지를 한번 직접 찾아보겠다고요. P가 얘기하는 거는
A는 영이고 B는 영이다.
그렇죠. A는 영이고 이거야. B도 영입니다. 이걸 얘기하는 거고요. 얘가 얘기하는 건요. 살짝 바꿉니다.
A는 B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영이기 때문에 Q가 얘기하는 거는 A equal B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겁니다. 얘기하는 거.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못 봤어? 다시 한 번 해줘.
네.
태경 한 번 다시 해줘.
한 번만 다시.
어, 얘는 아까 얘기했던 얘랑 똑같다 그랬어. 그지? 어. 그래서 얘는요? 얘 볼 수 없어요. 얘 영이고 영이어야만 영밖에 못 나와.
네.
그죠? 얘가 얘기하는 건 얘를 완전 제수 묶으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잖아. 그지? 어? A 마이너스 B의 제곱 아니야, 이거? 이만큼? 맞잖아요. 걔가 는 영인 거니까 A랑 B랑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Q명제가 얘기하는 건 얘를 얘기하는 거고 P명제가 얘기하는 건 얘를 얘기하는 거라고. 알겠냐, 무슨 말인지? 영상 알겠어?
네.
어. 그 다음 얘는요? 두 개가 같아지려면 뭐밖에 안 되죠?
이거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되는 거야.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되죠. 그죠? 지금, D, 지금 그 R명제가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양변을 제곱해보면, 그렇지.
제곱해보면
양변을 제곱해보면 답이 나와. 자, 서로 더듬지 말고 양변을 제곱하면요. 이렇게 돼요. A 플러스 B의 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같다고요. 양변 제곱하면. 그렇지? 절대값을 날리는 방법은 제곱밖에 없어. 절대값을 날리는 방법은. 그러면은 A제곱, A제곱 날라갈 거고 B제곱, B제곱 날라갈 거고, 아, 이에이비랑 마이너스 이에이비랑 같겠네. 이해합니까? 따라서 A 곱하기 B가 뭐가 돼요?
영이요.
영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뭐죠?
A는 영.
A가 영이던가 또는 B가 영입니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R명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합니까? 괜찮아요? 얘네들을 지금 까만색으로 쓰여진 놈들을 각각 찾아놓은 거야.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이거 다시 한번 해줘. 왜 또는인지 알겠지? 김찬영 알겠지? 얘가 영이어도 영이고 얘가 영이, 둘 다 영이어도 영이니까 또는이겠지. 영상 알겠어? 어, 얘를 찾고서 그 다음부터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을 째려보는 거예요. 기역. P는 Q이기 위한, P는 Q이기 위한 뭐? 충분 조건이라 돼 있고요. 니은.
쌤.
네.
근데 둘 다 영일 수 있어요?
둘 다 영일 수도 있죠. 둘 다 영이어도 영이잖아요. 영 곱하기 영, 영 아니야?
그건 접합은 어떻게 해요?
당연하죠. 또는이니까.
둘 다 영이면 영, A는 영, A는 영이고,
A 또는 B가 영이란 얘기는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닐 수도 있고요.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일 수도 있고요. 둘 다 영일 수도 있고요.
아, 네.
오케이? 어, 그래요. 그거예요. Not P는, not Q, not P는 not R이기 위한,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되고, 그 다음에 디귿, 디귿에서 뭐라고 했어요?
음,
Q이고, Q이고, R은, Q이고, R은 P이기 위한 필충이다. 필요 충분 조건이죠. 어. 따져볼게요. 따져볼게요. 기역 O입니까? X입니까? 기역 O예요?
뭐요?
X예요?
뭐요?
P는 Q이기 위한 맞죠? 충분 조건 얘는 되지만 얘는 안 되잖아요. 이거랑 똑같잖아요. 아까 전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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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기역은 동그라미. 한 번 더 해줄까요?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태경이 알겠어? 어, 맞는 말이에요. 니은요, not P를 구할게요. Not P. 그러니까 지금 얘는 조금 더 빠르게 편하게 풀려면은 이, 이 얘기하는 거거든, 지금.
나달이면 나피다.
Not R이면, 어, not P입니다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나피다.
근데 우리 지금 있는 게 이게 참이냐라고 묻는 거거든. 졸려서 그래, 지금? 성민이? 집중이 확 떨어져서 갑자기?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가는 거야, 지금. Not R이면 not P입니다. 그지? 근데 지금 나와 있는 게 피큐알이 다 부정이 아니라 긍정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 얘가 참이라면 얘가 참인지를 살펴볼 거야. 만약에 이게 참이라면 맞는 거고 이게 거짓이라면 이게 틀렸겠지. 선생님 알겠냐? 한 번 더? 괜찮지? 얘이면 얘이다. 맞아요? P이면 R이다. 맞습니까?
네.
얘는 이고고 얘는 또는이잖아요. 그죠?
네.
이고는 교집합이야. 잘 봐도 성민아 이거. 또는 합집합이에요. 나중에 내가 선생님 알려줄게. 수요일날. 어, 알아도.
네.
이고는 교집합이에요. 그죠? 영, 이고. 아까 선생님 얘기했잖아. 이거 R 둘 다 얘기했을 때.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닐 수 있고요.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일 수 있고요. 그지? 둘 다 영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 얘가 들어가는 거라고요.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죠? 따라서 얘 맞는 말이에요. 참이에요. 다시 한번. 얘가 참입니까? 물어봤지, 그치? 얘가 의미하는 건 얘거든. 근데 얘가 지금 not R not P를 구하고 있으면 힘들잖아, 내가. 그래서 얘를 뒤집었다고. 대우를 따져봤다고, 대우. 얘 대우를 따졌다고. 얘를 대우를 따졌을 때 얘가 만약에 참이라면, 참이라면 얘 참일 거고 얘 맞는 말이잖아. 찬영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거 지금 참인 거 찾았다고요. A 또는 B, A가 영 또는 B가 영이면은 얘 맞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안 된단 말이에요. 얘가 범위가 더 크기 때문에. 이해하지? 어, 그래서, 어, 맞는 말이에요. 어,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Q 그리고 R. Q, 자, 집중. Q이고 R이라는 얘기는 얘하고 얘의 교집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Q 그리고 R은 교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A랑 B랑 같고요. A랑 B랑 같고요. A가 영 또는 B가 영이니까 이 말은 A가 영이고 B가 영입니다. 얘기하는 거죠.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Q이고 R을 얘기한다는 얘기는 얘 이명제와 Q와 R 집합의 교집합을 얘기하는 거지. Q가 얘기하는 거는 A랑 B랑 같다는 얘기고 R이 얘기하는 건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따라서 뭘 얘기하는 거지? A도 영이고 B도 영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는 P랑 똑같은 거네요, 지금. 그죠? 어, 그래서 맞는 말이네. 필요 충분 조건. 이해합니까?
네.
같은 말이잖아. 찬영 한 번 더 해줘. 자, 이 문제 좀 좋았네요.
어. 해석 좀 잘하세요. 잘하세요, 해석. 또 질문.
없어요.
우리 몇 쪽까지가 숙제였죠?
삼십오 쪽.
삼십오 쪽이요? 대표 유형들 좀 풀어드릴게요. 넘겨보세요. 오늘 숙제 사십 쪽까지입니다.
저도예요.
네? 예, 한번 풀어보세요. 사십 쪽까지가 숙제예요. 깔끔하게. 사십일 쪽까지요?
사십일이요?
네.
너무 많다.
대표 유형들 좀 풀어볼게요.
야, 일로 와라고.
뭐지?
알아요.
페이지. 산술기하 평균 전 시간에 좀 설명했었지?
네?
산술기하 평균 설명 좀 하지 않았었어?
네.
칠십구 번 좀 볼게요. 칠십구 번. 칠십구 번 좀 볼게요.
칠십구 번이요?
네. 칠십구 번 할 차례 아닌가요?
네, 맞아요.
네, 칠십구 번 좀 풀게요. 왜?
음, 아니야?
하나도 모르겠어? 삼십팔 쪽인가요? 삼십칠 쪽인가요? 삼십팔 쪽이죠?
삼십팔 쪽이요.
삼십팔 쪽에
칠십구 번이요.
칠십구 볼게요.
몰라, 몰라.
전 시간에 했던 거 복습 한번 합시다. 산술기하 평균인데 이렇게 간다고요. 산술기하 평균 한번 복습 한번 할게요. 산술기하 평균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전제 조건이 있었네. 용상아, 산술기하 평균 뭐야? 얘기해봐. 언제 써먹을 수 있어?
그,
넘겼어요.
이거 모르면 안 돼. 윤서, 산술기하 평균. 정의 좀 내려봐봐. 그렇죠. 첫 번째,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오! 왜
두 번째, 늘 성립합니다. 김찬영, 뭐가 성립해?
그거 아니에요?
뭐가 그거 아니야.
바로 저희
그 뭐보다 크다.
내가 다 알아? 몰라.
이 루트 네, 그거는 이 루트
A 플러스 B. 떠들래? 조용해. 이 루트 A보다 크다. 최도윤, 반드시 성립해야 되는 게 있어. 뭐야? 세 번째 조건.
A는 B?
A는 B일 때 뭐가 성립해요? 이거일 때 뭐가 성립해? 뭐가 성립해?
양호.
등호가 성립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여기는 등호가.
아, 아,
하나도 빠짐없이 암기하시라고 했습니다. 이거.
나이스.
등호 성립,
이거 언제 써먹는다고? 황태경?
산술, 산술기하.
어? 그러니까 산술기하 평균 언제 써먹냐고. 언제 써먹는지 알아야지 써먹을 거 아니야. 이것만 달달 외울 게 아니라.
양수일 때,
양수, 저, 저, A하고 B가 양수.
그 최소값,
양수일 때 산술기하를 써먹는데 어떤 문제일 때 산술기하 평균을 써먹냐고. 어떤 유형일 때?
최소값 구할.
그래요. 최대 최소 구할 때요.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은 이거였어요. 최소값 구하는 유형. 지금 성민아, 지금 너 들으라고 한 거야. 잘 들었어? 칠십구 번 볼게요. 칠십구 번. A가 양수고요.
B가 양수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딸랑 묻는 거는 A 플러스 B, A분의 육 플러스 B분의 이십사.
육, 이십사, 최소값,
얘의 뭘 물어봤어요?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시험 문제 팔 번에 빵 떨어지면은 당황하기 딱 좋다고요. 그럼 니들은 지금 내신이니까 범위가, 범위라도 있잖아. 모의고사에서 갑자기 막 팔 번 이런 데 나오면은 이게 뭐지 막 이러고 있어. 그게 아니야. 문제를 보고선 아 이거 무슨 유형? 뭘 구하라는 거야? 최소값 구하라는 거구나 일 번. 그 가만 봤더니 A, B가 양수예요. 근데 이 문제를 스타트를 끊으려면은 싫으나 좋으나 전개를 할 수밖에 없지.
네,
그래 뭔가를 찾아야 될 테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전개하면요. 육 플러스 그죠?
육 플러스?
약분되니까 육 플러스 B분의 이십사 에이
<laughs>
어,
플러스 A분의 육 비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에이비가 양수기 때문에 계속 계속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예요. 그럼 삼십일 거고요. 얘랑 얘랑 지금 삼십 계산 먼저 한 겁니다. 이 두 개를 갖고선 산술, 이 두 놈을 갖고선 산술기하를 쓰겠다고요. X 플러스 Y는 두 배 루트 에이비 곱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비비에이니까 백사십사 이렇게 되겠죠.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 하지마. 십이의 제곱이잖아요. 십이 나가니까 얼마가 돼요? 삼십 플러스 이 곱하기 십이, 이십사.
엉뚱한.
답 이십사가 아니라 오십사가 답이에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네.
최소값은 오십사가 답이더라. 그 다음 어, 팔십팔 번 해달라고?
팔십팔 번이요. 앞에 이거, 이것만 한 거 아니에요?
아니 팔십팔 번까지 풀고 잠깐만요. 뭐 어디 피는 거야 너는?
팔십칠 번.
선생님이 몇 개만 좀 시켜볼게요.
몇 번?
아, 쌤 팔십칠 번 해주세요.
몇 개만 좀 시켜본다고요.
별 두 개 있어요.
시스타.
난 팔십삼 번 해주세요.
팔십삼 번, 팔십칠 번 두 개 풀게요.
어, 내가 팔십삼 어려워.
팔십삼 번, 팔십칠 번 두 개 풀 테니까 거기다 답만 딸랑 적지 말고, 알겠어?
끊었어?
선생님이 푸는 거니까 잘 보시고요. 집에 가서 꼭 다시 풀어봐. 어, 어. 팔십삼 번 볼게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하면
네, 어렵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아, 레이브레이브.
한번 삼십 이렇게 딱 한번.
팔십삼 번 볼게요. 어, 이렇게 허리가 아프지?
<laughs>
팔십삼 번. X가 양수고요. 이거 조금 어려워요. 보던 유형이 아니라서.
어, 순서 이렇게 따라가는.
분명히 산술기하는 산술기하인데 어떻게 써먹었는지 모르거든. 칠 와이가 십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됐구나.
그때 루트 이엑스 플러스 루트 칠 와이의 최대값.
지웠다. 생각 지워.
어, 얘는 이거를 스타트를 끊기 전에 봐봐요.
빨간색 관심.
네.
얘가 십이라는 걸 알잖아. 그리고 얘가 또 이 루트에 있는 놈을 지금 써먹어야 되는 거잖아.
네.
그 루트 이엑스를 제곱하면 이엑스가 나오고요. 루트 칠와이를 제곱해야 칠와이가 나오거든.
네.
오케이? 그래서 요걸 먼저 한번 따져보려고. 루트 이엑스 플러스 루트 칠와이를 내가 제곱을 한번 해볼게. 제곱을.
네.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놈의 제곱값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 그지?
이엑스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칠와이 플러스 이에이비잖아요. 그죠? 이 루트 십사 엑스와이 이렇게 되겠지.
이 루트 x xy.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이해합니까? 그럼 얘는 내
네. 저거 문제 저 조건에 나왔으니까 플러스 한다 적어볼게요.
다시 한번
곱해가지고 이거 플러스 한다고 저거?
이거?
네.
이거? 어 이거 그냥 내가 지금 이거의 최대값을 구할 건데 얘를 한번 제곱해보겠다고. 왜? 지금 나와 있는 조건이 이엑스 플러스 칠와이가 십입니다 하는데 얘의 최대값을 물어봤어. 근데 내가 가만, 가만 째려봤더니 얘를 제곱하면 얘가 나오고요. 얘를 제곱하면 얘가 나오더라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그냥 내가 구하고자 하는 놈을 제곱을 한번 시켜본 거야.
음.
그럼 이제 전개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빠릅니까? 한 번 더? 그럼 얘 계산하면 십이고요. 플러스 이 루트 십사 엑스와이인데 이 값이 얼마인지 따라서 내가 이 값이 결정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산술기하를 쓸 거예요. 뭘 쓸 거냐면은 루트 이엑스 더, 아니 이엑스 더하기 칠와이는 두 배 루트 에이비 곱하는 거니까 얼마가 돼?
더하기 아,
십사 엑스와이요.
y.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이해합니까?
네.
한 번 더. 얘 그냥 얘 양수고 얘 양수잖아요. A 플러스 B는 두 배 루트 에이비 이렇게 썼다고요. 여기서 산술기하 쓴 거네, 쌤이. 여기서 이거 갖고. 됐습니까? 그러면 봐봐요. 내가 필요한, 지금 내가 필요한 얘 있잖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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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같은 거잖아요. 그죠?
네.
아무리 커져봤자 어디까지밖에 못 커져? 이 값이 얼마니까? 십이라고 줬죠?
음.
십이까지밖에 못 커지겠네. 이 값이 아무리 커져봤자 십이까지밖에 못 커진다고. 그럼 얘의, 얘의 최대값이 얼마야?
십이.
십이일 거 아니야, 십이. 그럼 이십사가 되겠죠? 아무리 커져봤자 최대값이. 이 값에, 이 값의 최대값이 이십사라고.
어.
아, 이게
그치? 내가 알고자 하는 놈의 제곱값이 이십사라고요, 최대가. 용상 알겠냐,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따라서 루트 이엑스 더하기 루트 칠와이의 최대값은요? 루트 씌우면 되죠, 그죠? 제곱이니까 이 루트 육이요. 이렇게 되겠죠. 답이에요.
한 번 더 해줄까, 성민아? 놓쳤어?
정리 좀 할게요.
어, 정리하세요. 찬영 한 번 더 해줘? 이해 갔어? 성민이는? 괜찮아? 안 갔어? 어. 산술기하가 뭔지는 알지, 그지? 이제 알겠지, 그지? 어. 볼게요. 나한테 주어진 게 이거밖에 없고요. 생뚱맞게 루트가 있어. 루트는 제곱해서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놈의 제곱을 한번 해봤단 말이야.